안녕하세요. 문구생활 콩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카쿠노 나가사와 펜샵에서 구매할 수 있는 카쿠노 만년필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현지에서 천사백 원에 사백 엔에 구매를 해왔고요. 색상은 클리어 색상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구성품은 만년필, 그리고 카트리지 하나, 그리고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 카트리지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긴 카트리지를 여기에다가 넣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딸깍 소리는 안 났지만은 지금 요게 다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캡을 닫아주시고, 여기 공기가 같이 들어가 버렸네. 이렇게 살짝 쳐갖고 많이 흔들거나 그러시면 안 되거든요, 만년필은. 살살살 쳐갖고 아래에 있던 공기를 조금 위로 올려주게 이렇게 살살 쳐주시고, 이렇게 잉크가 내려오는 동안 이렇게 외관 디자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뚜껑에는 파이롯트 카쿠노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나가사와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아무래도 그 오사카 이렇게 풍경 일러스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기념품처럼 구매를 해왔습니다. 한국엔 없으니까 좀 그런 느낌으로, 한국엔 없으니까 이걸 사야, 사야겠어 이런 느낌으로 사온 겁니다. 여기에는 일본어로 뭐라고 적혀 있고요. 이 스티커 이제 내려왔을라나? 지금 피드를 타고 내려오는 중인 것 같아요. 테스트는 제가 늘 하던 것처럼 고쿠요 캔버스 이 종이에다가 아직 잉크가 내려오지 않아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잉크가 이제 내려왔는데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쿠노 만년필은 이게 초심자 만년필처럼 여기가 조금 각져 있어요. 라미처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각이 져 있죠. 삼각으로 약간. 그래서 좀 잡기가 편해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립감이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자, 파이롯트 카쿠노 만년필 이에프 촉입니다. 이게 이에프 촉이라서, 그리고 일본 만년필이라 아주 세필이에요. 그리고 촉은 강성이라서 사각, 이에프 닙이라서 사각사각한 느낌이 강합니다. 만약에 조금 F닙 이상으로 올라가실 경우에는 좀 더 부드러움을 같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 영 점 삼팔? 볼펜이 이에프 닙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요게, 요게 카쿠노 이에프고요. 요거는 라미 알스타. 어, 보이나? 네, 이에프 닙입니다. 라미 알스타 이에프초. 그리고 요거 플래티넘에 플래티넘 스탠다드에 이것도 이에프 촉일 거예요. 음. 이거 지금 잉크 넣은 지가 좀 오래돼서 좀 끊김이 있는 거는 잉크가 넣은 지가 얼마 안, 아, 오래돼갖고 그런 겁니다. 플래티넘 스탠다드 십사 케이 이에프. 여기 보시면은 같은 일제만년필이라서 카쿠노랑 이 플래티넘 스탠다드랑 비슷비슷해요. 굵기는. 흐름이 지금 조금 넌지 오래돼서 조금 막혀서 흐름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은 두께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이 중국 만년필 문맨, 이 중국 만년필 두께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요 정도? 이게 문맨 팔십 에스인가 그럴 거예요. 요 정도? 만약에 얇은 거를 선호하시면은 이에프 촉이나 에프 촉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다시 그 이게 테스트는 간단하게 여기에다가 해봤고요. 이게 워낙 세필이다 보니까 제 몰스킨 노트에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롯트 카쿠노 이에프 만년필 테스트. 아무래도 몰스킨이라서 약간의 번짐과, 어, 뒷, 비, 뒷 번짐과 비침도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시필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좀 사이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라미 알스타, 그리고 요게 플래티넘 스탠다드.
그리고 음, 비교하기 쉽게 네, 볼펜으로 사이즈 비교를 해드리자면 요거는 제트스트림 멀티펜 길이고요. 그리고 만년필로 조금 포켓 사이즈의 만년필로 비유를 하면은 요게 파이롯트 프레라 만년필입니다. 그리고 요게 카웨코 스포츠 만년필이고요. 요 정도 차이가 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길이 개념이 딱 요 정도라서 어, 간단하게 저희 여자분들도 사용하기 편하고 남성분들도 뒤에 꼽으면은 이게 길어지고, 그리고 원체 본체가 가볍다 보니까 뒤에 꼽아도 뒤에 균형이 그렇게 많이 치우치지 않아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할 거라 생각합니다. 국내에는 이 디자인은 없지만 똑같이 카쿠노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일본에서 사온 파이롯트 카쿠노 만년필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